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아프리카에서 카트라이더 방송을 하고 있는 BJ 김택환이라고 합니다. 오늘 제가 이렇게 밖에 나온 이유는 아프리카의 모든 BJ의 사랑을 받고 있는 아프리카의 대표 서수길 대표님께서 저희 BJ분들께 이렇게 아이스 버킷 챌린지를 참여하게 이렇게 또 해주셔서 지목을 해주셔가지고 제가 또 이렇게 아이스 버킷 챌린지에 참여하러 밖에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은 지금부터 저기, 자, 일로 와주시고요. 여기 있는 이, 네, 통에다가 지금 얼음이랑 다 준비되어 있거든요. 얼음이랑 준비되어 있고요. 굉장히 이게 큰데 좀 할 때 좀 살살 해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겠죠? 좀 천천히 해주고, 살살 해주고.
자, 이제 할 거야.
자, 아무튼 지금부터 그러면은 아이스 버킷 챌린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이나마, 네, 루게릭 이렇게 환우들에게 조금이나마 이렇게 힘이 될 수 있도록, 예, 힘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한번 지금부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다음으로 이제 지목할 사람은 카트라이더 개발팀의 지금 현재 팀장을 맡고 계신 선승진 팀장님, 그리고 두 번째로 카트라이더 방송 BJ를 하고 있는, 네, BJ 솔라님께, 예, 지목을 하고요. 마지막으로는 지금 오늘 <laughs> 촬영에 협조하고 있는 BJ 세야님을 지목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네, 다시 한번 우리 루게릭 환자분들에게 조금이나마 힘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네, 꼭 힘을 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
저쪽 있으면 돼.
여기 있습니다.
조금 더. 오케이, 거기.
여기.
이쪽, 조금만 이쪽.
네, 서서 이렇게 해도 되나?
오케이. 거기 서서 있으면 돼.
조금씩 뿌려야 돼. 진짜 아프니까. 알겠지?
야, 이거 야, 도끼도 못 들겠다.
저기 좀 도와주시면 안 될까요, 이거?
아야, 할 수 있다.
와, 될 수 있나?
와, 못 들 것 같은데?
자, 좀 한 번만 도와주세요.
야, 이거 못 들 것 같다.
안 됐나? 촬영비. 예, 좀 도와주시겠어요? 이게 지금 좀 너무 매우 커가지고, 지금, 네, 들기가 굉장히 힘드네요.
감사합니다.
네, 시원하게 뿌려주십시오. 시원하게. 예. 자, 가겠습니다!
머리.
오케이. 시작! 네, 감사합니다. 아프리카 카트라이더 방송 BJ 김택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저기까지.